사하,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스물네 시간 포켓몬 미션 컨텐츠는 바로바로 스물네 시간 안에 모든 거다이맥스 포켓몬들을 모아라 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시작하기에 앞서서 고급 세계 설정을 좀 할 거예요. 보너스 상자를 여태까지 안 켰는데 요거를 켜줄 거고요. Let's go! 우선 오늘의 스타팅은 당연히 일단은 한 마리는 거저 먹고 시작해야겠죠. 거다이맥스가 가능한 포켓몬으로 골라야 돼요. 이상해씨, 꼬부기, 파일이 되고요. 흑나숭, 울먹이, 연번이도 되죠. 쉽게 가려면은 울먹이를 가면 되고, 살짝 하드코어하게 가려면은 이상해씨를 고르면 되는데, 아니 그래도 거다이맥스 시즌은 팔 세대니까 울먹이로 일단 선택을 할게요. 아 물론 흑나숭이 있지만 숭이보다는 이 귀여움이 울먹이가 좀 더 끌리기 때문에. 시작 지점은 타이가 숲이네요. 잠깐만, 근데 보너스 상자를 체크를 했는데? 아, 여기 있네. 자, 이 안에는 일단 기본적인 몬스터볼이랑 하이퍼볼, 슈퍼볼들이 들어있고요. 자, 그리고 특별한 조건을 또 걸어주셨는데요. 시작할 때 럭키블럭 열 개를 설치해서 마스터볼 하나로 포켓몬을 잡아달라고 하십니다. 자, 근데 이거 제가 전날에 이벨타르 럭키블럭을 해가지고 아직 안 바꿨네요. 잘하면은 시작부터 이벨타르 나올지도? 헝그리, 춤추새, 마그마. 개인적으로는 거다이맥스 가능한 포켓몬 나왔으면 좋겠어요. 야거리, 아 메가나이트, 타만타. 오, 이로치 이벨타르, 가재장군. 아, 이건 그냥 이벨타르 잡고 오늘 좀 이지하게 시작해야겠는데? 가자. 야, 이거 이벨타르가 이로치까지 나왔으면은 솔직히 제가 운이 좋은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전설 스타팅을 쓸 수밖에 없겠네요. 자, 기술 또한 나쁘지 않아. 와, 비행에다가 악타입 다 있어, 기술. 자, 럭키블럭 가느라 제가 설명을 못 드렸는데요. 거다이맥스가 가능한 포켓몬은 총 서른세 마리. 거북왕, 이브이, 리자몽, 피카츄, 갈가부기, 고릴타, 괴력몬, 마유핑, 멜메탈, 무한다이노 등등 여러가지가 있는데, 좀 걱정되는 거는 이 중에서 전설의 포켓몬들이 좀 많이 껴있어가지고 아, 이거 오늘 또 힘들게 깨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좀 있습니다. 그래도 이벨타르 있으니까 최대한 도움을 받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저는 가나다라 마바사 순서대로 포획을 할 거고요. 첫 번째로는 기역에 해당하는 거북왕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야, 근데 익스트림 힐에 마을이 있는 거 저 처음 보거든요. 이런 희귀지형이 다 있냐? 거기다가 바로 앞은 또 초원의 체육관. 자, 당연하지만 이쪽은 스폰 포인트로 저장을 해야겠고요. 바로 바다로 이동하겠습니다. 뭐야, 바다도 코앞에 있었네? 아니, 바다에서 거북왕 나오라니까 메가 거북왕이 나오고 있냐? 어? 어, 잠깐만! 이 낯에 익은 그림자는 설마 꼬부기? 야, 이건 누가 봐도 꼬부기다. 자, 일단 꼬부기 먼저 잡아봅시다. 와우, 꼬부기 등장. 바로 에어슬래시. 한방컷 날 것 같은데? 그렇지. 자, 일단은 슈퍼볼. 제발, 제발 잡혀라.
헐. 아, 맞다. 레이두굴에서 스타팅 포켓몬 포획률이 낮았었지? 안되겠어. 이거 그냥 해변가에서 꼬부기나 어니부기를 좀 찾아볼게요. 자, 이런 스톤비치에서도 가끔 나오긴 하거든요. 오, 잠깐만! 저거 어니부기 아님? 헐, 어니부기 맞다. 근데 잠깐만, 이걸 무슨 수로 잡지? 아, 모르겠다. 일단 몬스터볼 그냥 계속 던져.
Nope.
안돼, 제발 잡혀줘.
싫어.
포획용으로 약한 포켓몬을 좀 잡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제발 제발 잡혀 그냥.
Nope.
안돼, 하이퍼볼 하나 남았어. 안되겠다. 울먹이라도 키워야 돼. 빠세요. 자, 물의 파동 나이스. 오, 이 트레이너 레벨 십오다. 자, 울먹이야 가자. 물의 파동. 아! 안되겠어. 다 방법이 있죠. 울먹이 꺼낸 다음에 이벨타르 교체. 빠세요. 자, 바로 울먹이 진화합니다. 루길레온으로 진화 성공. 됐어. 이 정도면 어니부기 양념 칠 수 있어. 아, 물대포는 너무 약하다. 어, 뭐야, 어니부기도 물대포 쓰네. 좋았어 좋았어. 조금이라도 더 따라야 돼. 안돼. 자, 이제 어쩔 수 없습니다. 운명에 맡겨야 돼. 하이퍼볼! 하나, 둘, 아! 으, 아까 땅에 떨어뜨렸던 볼들 다 총동원해야 돼. 아싸리 그냥 인텔리레온으로 진화시켜버리자. 루길레온의 모습이? 자, 인텔리레온 노려맞추기 배워. 아니, 거북왕 하나만 잡으려고 지금 밤낮을 세웠어. 좋았어. 와, 모르고 죽여버렸어. 아, 이런 젠장. 어라? 이게 무슨 소리지? 뭐야? 아이, 꼬부기도 스폰됐잖아. 에라이, 이러면은 빨리 잡을 수 있었는데. 아, 근데 얘는 또 못 때리네. 그냥 좀 잡혀줘. 오! 몬스터볼에 한 번에 잡혔습니다. 와, 꼬부기 정말 착합니다. 자, 이거 안되겠어. 일단 돈을 좀 모아야 되니까 우선 포켓몬 센터 먼저 털고 체육관도 클리어해가지고 기술 머신을 좀 팝시다. 뭐야, 여기 체육관 관장 어디? 어이, 뭐야 깜짝이야. 에? 보이지 않는 체육관 관장이 있어요? 오케이, 전기자석파. 어, 잠깐만, 이거는 팔기보다는 그냥 쓰는 게 더 이득 아님? 자, 꺼부기 진화시키고 포켓몬 센터 털어줍니다. 상점에 팔 수 있는 거는 전부 다 팔아주고요. 야, 시작부터 이만 삼천 원이면 나쁘지 않아. 자, 근데 파는 볼이 어쩜 이렇게 형편없을 수가 있지? 자, 이거 슈퍼볼을 쓸 수는 없으니까 일단 다른 마을을 좀 찾아볼게요. 자, 그리고 이쪽에서는 괴력몬도 잡을 수가 있죠. 괴력몬은 레이드굴 뿐만 아니라 일반 여기 필드에서도 많이 스폰되기 때문에 여기서 좀만 기다려볼까? 아차, 아싸리 그러면은 슈퍼볼 몇 개만 더 구입을 해보자. 한 열 개. 오, 육십 레벨 괴력몬? 아니, 그 와중에 이로치 포켓몬이 날아다니네? 아니 아니야, 이로치보다 지금 오늘은 도전 과제가 더 중요해. 자, 인텔리레온.
오케이, 빨간 피. 자, 이벨타르 꺼내놔주고 바로 일단 몬스터볼 남은 거 하나, 하나, 둘, 셋. 아, 까비. 나이스! 괴력몬 포획 성공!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다이스프는 무제한 제공을 할 겁니다. 자, 인텔리레온 하나 먹이자. 오케이, 거다이맥스. 오! 잠깐만, 이 뒤통수는 설마 파이리? 아, 이거 가나다라 순서대로 잡을라 했더니만 보이면 일단 다 잡아야겠어. 아, 근데 뭐 때릴 수 있는 게 없는데. 자, 그냥 슈퍼볼 도전. 와, 그냥 나온다.
어림없는 소리.
아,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잠시 후.
오! 삼십 레벨 리자드. 오케이, 이 정도면 어니부기 데미지 받아도 안 죽겠죠? 자, 물대포. 오, 버텼어 버텼어. 자, 여기서 슈퍼볼. 나이스! 리자드 포획 성공! 자, 우선 빨리 다른 마을로 한번 이동해볼게요. 자, 두 번째 마을 발견! 오케이, 기력의 덩어리 비싼 거 많고. 제발 제발 하이퍼볼! 아, 아니 뭐 하나같이 전부 다 슈퍼볼밖에 안 팔아. 자, 저녁이 돼가지고 아까 첫 번째 상점 리셋됐을 수도 있거든요. 나이스! 하이퍼볼 추가시켜줬다. 자, 열세 개 살 수 있고요. 마저 구입하면은 열두 개 추가 구입. 자, 갈가부기를 찾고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갈가부기가 늪지대에서 나온 걸로 기억하거든요. 고릴타는 정글이니까 야, 이거 잠깐만 엄청 왔다 갔다 하겠네. 자, 오늘 제일 중요한 거는 각 biome마다 스폰 저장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 잠깐만, 아그놈이 포레스트 지형에? 아그놈 같은 전설은 잡아서 마스터볼 루팅을 하면 좋은데, 아, 이거 근데 또 찾을 수가 있어야지 이거. 어? 캐터피 이거 버터플로 진화하지 않나? 우선은 포획. 아우, 작아서 안 잡혀. 나이스! 아니 뭐야, 갑자기 자시안 출몰? 경험치로는 유용하겠는데? 자, 캐터피. 야, 거망폼이네. 빠세요. 오케이, 호신용 검을 얻었다. 캐터피의 모습이 좋아요. 단대기. 자, 단대기 다음에는 버터플이겠지? 단대기야, 꼬렛 정도는 잡을 수 있지? 빠세요. 나이스. 단대기의 모습이 나이스. 버터플 진화 성공. 오! 탄동! 나중에 석탄산이 되면은 어마무시하게 커집니다. 나이스! 말하자마자 잡히고. 자, 우선 늪지대로 도착. 그렇지! 깨물부기. 나이스! 어? 스트린더가 될 수 있는, 그래, 이름이 바로 일레즌이었어. 가자. 나이스! 늪지대에서 거다이 포켓몬 두 마리 포획 성공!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서 무한다이노 나오는데? 아, 근데 무한다이노 포획은 좀 선 넘었고 지금 마스터볼이 없잖아요? 우선 늪지대는 이쯤 하고 사막으로 이동합시다. 본격적으로 마스터볼 루팅을 좀 해볼게요.
자, 마스터볼 루팅할 때 단골 손님이죠. 폭타 오늘도 모셨습니다. 자, 일단 최종 진화를 못한 애들부터 한 마리 먼저 보낸 다음에 인텔리레온으로 교체 플레이. 자, 거다이 저격! 한방컷! 자, 깨물부기 바로 진화하고요. 뭐야, 바로 갈가부기가 되는구나. 갈가부기 거다이맥스 하면은 폭타 카운터 칠 수 있겠는데? 자, 다이스프. 자, 거다이 암진! 자, 오케이. 야, 근데 이거 생긴 게 좀 뭔가 <laughs> 옛날에 그 이미지 중에 오줌 싸게 뒤에다가 뒤집어 쓴 거북이 같네. 따세요. 자, 한 번 더 진화시키면은 석탄산이 될 수 있죠. 자, 이거 전용기인 걸로 알고 있는데 타르숏. 자, 하지만 지금 중요한 거는 마스터볼 지금 빨리 보유해놔야 돼. 자, 마볼이 없으면은 멜메탈이나 무한다이노를 못 잡아요. 좋았어. 자, 거북왕도 만들어줍니다. 자, 드디어 첫 번째 마스터볼 획득했습니다. 잡아야 될 전설의 포켓몬이 무한다이노, 멜메탈, 우라오스 세 마리나 되기 때문에 여유있게 그냥 세 개까지는 계속 노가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두 시간 후.
아, 와, 드디어 마스터볼 세 개 수집 완료! 아, 이 수많은 폭타의 잔해물을 보십시오. 단 한 마리도 안 남았네. 미안하다, 폭타야. 잠깐만, 테오지나도 거다이맥스 가능하죠? 자, 레벨 낮은 일레즌으로 잡아봅시다. 자, 마침 볼 부비부비가 있네요. 자, 이거 무조건 마비 걸리죠? 오, 좋아. 나이스! 좋았어, 일레즌 상이다. 사탕 먹어라. 자, 스트린더로 진화 성공! 자, 그리고 이쪽에서 잡아가야 될 포켓몬이 한 마리 더 있는데요. 바로 사다이사입니다. 잠깐만, 또 바로 아래 있는 것 같은데? 역시 모래뱀. 이거 진화시키면 아마 사다이사 될 거예요. 자, 바로 볼 부비부비 쓸라 했는데 아, 땅타입이라서 안 맞네. 이쯤이면은 잡힐라나? 그렇지! 모래뱀 포획 성공! 진화 못 시킨 애들은 빨리 꺼내서 마저 진화시켜줍시다. 다테오진의 진화 성공! 오케이, 사다이사까지 만들어줍니다. 야, 이 콧구멍에 오백 원짜리 동전 들어가겠는데? 중간 점검 몇 마리 잡았죠? 인텔리론 한 마리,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에? 아니, 아직도 세 배를. 아니, 뭐야 이게. 너무 많이 남았다. 와, 이거 스피드 좀 올려야겠어. 오! 대왕끼리동! 좋다, 좋아. 자, 이거 거다이 감전 써서 오케이, 피 오 점 일 퍼센트. 자, 이 정도면 무조건 잡는다. 나이스! 대왕끼리동 포획 성공! 지금처럼 완전체만 잡을 수 있으면 진짜 좋은데 지금 포획이랑 육성이 겹쳐져가지고 엄청 오래 걸리고 있거든요. 초원에서 나오는 나옹이도 잡아야 돼요. 나옹아 어딨냐, 나옹! 오, 나옹이다! 레벨이 너무 낮은데? 자, 아니면 스트린더한테 전기자석파를 배워줍시다. 자, 전기자석파. 그리고 다테우진에 아마 약한 기술이 있겠죠?
나이스! 자, 일단 빠르게 다시 늪지대로 돌아가서 더스트나랑 무한다이노 잡으러 갑시다. Let's go! 자, 무한다이노. 와, 드디어 떴다. 잠깐만, 근데 이 녀석을 잡을 수 있나 내가? 자, 무한다이노는 또 저녁에 자연 스폰되기 때문에 아직 현실 시간으로 십육 분이나 남았어요. 그래도 도전은 해봐야겠지? 자, 인텔리레온. 아, 느낌이 안 좋아. 와, 전부 다 맹독 걸렸어요. 자, 꾸역꾸역 이 차 배리어까지 왔어요. 자, 어? 이거 깨봉이 같은데? 더스트나 진화 전 단계 포켓몬이죠? 그렇지! 깨봉이! 자, 스트린더 거다이맥스! 아, 잠깐만. 기술창. 아니, 아, 포획창 스킵됐다. 자, 하지만 스킵되면 오히려 좋아. 룰상 스킵된 거는 버그라서 스폰을 해가지고 포획할 수 있죠. 됐다. 지금이야. 슈퍼볼! 나이스! 자, 이제 남은 거는 저녁에 무한다이노 자연 스폰만 남았어. 떴다! 무한다이노 이 녀석 기다리고 있었어. 자, 마스터볼 갑니다. 자, 드디어 첫 번째로 전설의 포켓몬을 잡았습니다. 자, 무한다이노는 특별하게 뭐 변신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제가 인위적으로 좀 바꾸겠습니다. 됐다. 이러면 아마 유지가 될 거예요. 와, 진짜 태풍의 눈처럼 어마무시하다. 자, 사탕 몰빵 해줍시다. 그렇지, 무한다이빔. 자, 이제 바닷가에서 라프라스랑 킹크랩을 잡아야 돼. 라프라스는 그냥 자연 스폰으로도 자주 보였었죠. 저기 있다! 라프라스 두 마리. 자, 이거는 스트린더로 해야 돼. 자, 바로 하이퍼볼. 라프라스 포획 성공! 자, 이제 여기서 맛있는 킹크랩을 찾으면 돼요. 오! 아, 잠깐만. 저건 그냥 crab 아닌가? 찾았다. 이유, 여기냐? 아조! 나이스! 와, 잠깐만, 모르고 죽였어. 오케이, 한 마리 추가. 자, 바로 가자. 하이퍼볼! 아, 뭐야. 라프라스도 한 번에 잡혔는데 킹크랩 따위가? 너 한 번도 안 잡히면은 잡아다가 다리는 튀김, 몸통은 삶아버릴 거야. 아이고, 모르고 슈퍼볼 던졌네. 나이스! 역시 음식으로 만든다는 협박하니까 바로 잡히는 거 보세요. 자, 타이가 숲에 있는 고스트 잡으러 왔습니다. 자, 근데 한 가지 걱정이 있는 게 이게 지금 제가 통신교환 진화가 안 되잖아요. 고스트는 인위적으로 또 얘는 팬텀으로 진화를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잡았어. 제가 친구가 없으니까 어, 통신교환 진화를 못해요. 그런 슬픈 사연이 있기 때문에 그냥 팬텀으로 <laughs> 예, 진화시키겠습니다. 자, 포레스트 지형에서도 피카츄 한 마리 잡아야 되거든요. 피카 피카 발견! 오, 나이스! 한 방에 포획 성공. 좋아 좋아, 꽤 많이 모아가고 있어. 자, 일단 깨봉이 진화시켜야 되니까 꺼내놓고, 자, 일단 초원 지형에서 에이스번까지 뜨죠. 어? 뭐야 이거, 처음 보는 포켓몬인데? 칠일이? 자, 깨봉이 양념되기 딱 좋죠.
자, 바로 다이아 애시드로 컷. 요호, 삼십육 레벨 레비풋. 진화를 하지 않고 뭐하고 있는 거냐? 어우, 잠깐만, 쟤 독 걸렸다. 오케이, 포획 성공. 자, 루피드 포레스트에서 치고마 등장. 치고마가 근데 몸집이 작아서 어디에 떴을지가 모르겠네요. 고마야 어딨니? 에? 아니, 바로 앞에 있네. 자, 요거는 그냥 마스터볼. 치고마도 레벨 아마 오십오 정도 올리면은 우라오스로 진화할 겁니다. 오! 브리몸도 잡아야 돼요. 거다이맥스 가능하거든요. 브리몸도 포획 성공! 자, 멜메탈 찾았습니다. 아, 근데 멜메탈은 또 누구로 잡아야 되지? 역시 믿을 건 인텔리리온밖에 없어. 아까의 설욕전을 치르자. 자, 이거 충분히 이길 것 같죠? 빠세요! 자, 바로 멜메탈 포획합니다. 일단 잡아야 될 거다이맥스 전설의 포켓몬들은 모두 다 잡았고요. 지금 포레스트랑 버치 포레스트에 숨어져 있는 포켓몬들이 꽤 있는데 일단 여기 온 김에 잠깐 레벨업들 좀 시키자. 자, 깨봉이를 더스트나로 진화시킵니다. 와, 진짜 못생겼다. 레비풋은 경험치 사탕. 바로 에이스번으로 진화 성공! 그렇지! 전혀 드래곤과 관련 없어 보이지만은 드래곤 타입인 단지래플! 나이스! 포획 성공! 야생의 이브이 발견! 아, 잠깐만. 한 번 흔들고 나오면은 이거 양념 쳐야 되는데? 아, 얘는 그냥 없애야 되나? 박치기! 아! 자, 이십일짜리는 버티겠죠? 안돼! 아! <laughs> 진짜 잠깐만. 아니 잠깐만, 이거 진짜 약간 피 한 오 퍼센트 아래로 떨구려다 보니까 와, 이거 계속 죽이게 되네. 오, 됐다. 빨간 피. 나이스! 와, 이브이 잡기가 제일 힘들었어. 볼을 좀 더 사오자. 자, 다음은 마위핑. 나이스! 마위핑 한 번에 포획 성공! 자, 이제 몇 마리지? 육 칸이니까 육, 사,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총 일곱 마리 남은 건가? 좋았어. 정글로 도착! 음, 이런 녀석들 말고 흑나숭이랑 체키몽 어딨어? 그때 분명 나무 위에서 놀고 있던 걸로 기억했는데 죄다 망키들밖에 없잖아. 어? 저 뒤태는 설마. 그리고 저 드럼스틱, 저건 체키몽이 분명해. 좋아, 레벨도 삼십오 레벨. 그냥 한번 던져보자. 뭐야, 이 녀석 순하게 잡혀주잖아. 오? 체키몽이 한 마리 더 있다. 레벨 십구? 동족 살해 가자! 뚜시! 자, 고릴타로 진화 성공! 아, 그러고 보니까 두랄루돈도 안 잡았더라고요. 두랄루돈도 익스트림 쪽에서 스폰이 되고는 하죠. 두랄루돈아, 일로와. 오케이. 나이스! 두랄루돈 포획 성공! 뭐야 이거 왜 진화 안 해? 아, 맞다 이거. 아, 얘 수련의 탑 가야 되지? 아, 이거 수련의 탑 가서 치고마한테 악도는 물타입 족자를 줘야 돼요. 아니, 저 까마귀는 아머까오잖아? 아, 이 친구도 익스트림에서 나오네. 나이스! 아머까오도 한방에 포획 성공! 오, 다행이다. 두 번 만에 포획 성공! 자, 이제 세 마리 남았습니다. 첫 번째는 이올브, 두 번째는 애플용, 세 번째는 오롱털입니다. 오롱털이 어디서 태어나더라? 자, 이올브랑 애플용 둘 다 버치포레스트에서 스폰이 됩니다. 에? 우라오스가 루피드 포레스트에서 출몰을 한다고? 여태까지 치고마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우라오스도 자체 스폰을 하고는 합니다. 아, 물론 레이드 기준이지만. 자, 두루지벌레 찾았습니다. 이 친구가 진화하면은 칠성 포켓몬인 이올브가 됩니다. 자, 볼은 많이 있으니까 다 던져. 오케이, 두루지벌레 포획 성공! 다음은 애플용만 찾으면 되는데 애플용이 어디 있을라나? 그렇지, 찾았다. 그렇지. 자, 바로 하이퍼볼! 나이스! 애플용 포획 성공! 와, 이제 정말 오롱털 한 마리 남았다. 잠깐만, 근데 오롱털 스폰 정보를 좀 알아와야겠어요. 소규모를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자, 확인해보니까 저녁 시간대에 루피드 포레스트에서 나온다더라고요. 자, 여기서 한번 대기해봅시다. 어? 따라큐다. 와, 이것도 희귀 포켓몬인데. 아, 따라큐는 거다이맥스 안 나올라나? 따라큐 거다이맥스 하면은 탈 뒤집어 까가지고 막 갑자기 안에서 막 어? 피카츄 백만 마리 나오는 거 아님? <laughs> 잠깐만, 근데 얘도 못 때리네? 헐, 형체가 없다라는 말이겠죠? 어우, 가끔 보면은 이런 디테일한 패치 때문에 소름 돋는단 말이야. 에? 잠깐만, 따라큐가 있는 곳으로 따라갔더니만 이로치 오롱털이? 야, 야 마지막인데 이거 이로치로 떴습니다. 제 서버가 아무리 이로치 확률이 높아도 삼백분의 일 확률이거든요. 자, 이거 치고마로 양념 시작하죠. 감전 붙여주고 바로 하이퍼볼.
Nope.
아, 역시 단번에 잡혀줄 리가 없지. 나이스! 마지막 거다이맥스 포켓몬 오롱털 포획 성공! 자, 아직 끝난 거는 아니고요. 진화를 못 시킨 포켓몬들이 있죠. 자, 두루지벌레, 레돈벌레 진화 성공! 자, 레돈벌레한테 사탕 하나 주면은 바로 이제 이올브로 진화하겠죠. 요렇게 생겼습니다. 무당벌레죠. 자, 남은 거는 치고마인데, 아, 이거 지금 족자를 찾기에는 지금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가지고 역시 남자는 한방이지. 일격의 족자로 주겠습니다. 어, 뭐야, 왜 안 먹어? 야 임마, 족자를 걸어놓고 클릭해야 되나? 아, 그렇구나. 자, 이러면은 일격의 우라오스 진화 성공! 바로 암흑강타 배우죠. 자, 다이스프 두 개 꺼내서 우라오스랑 초희귀 오롱털까지만 거다이맥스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루나라 스폰 됐는데 오케이, 루나라 정도는 잡아줘야지. 여기 있다. 거다 일격! 자, 왔습니다. 빠세요. 야, 전설 레이드 보스 세 방 컷 되겠는데? 뚜쉬! 와, 오, 마지막에 파크볼까지. 자, 이거 하이퍼볼로 도전해보자. 하나, 둘, 에?
아니, 하이퍼볼로 오성 레이드 전설을 잡는다고? 이거 마지막 돼가지고 운이 왜 이래. 자, 오롱털은 메가 전용이나 한번 이겨보죠. 다이페어리! 이야, 뭔가 생긴 게 좀 마신같이 생겼어. 엄청 막 악마? 대마왕? 빠셈! 어? 잠깐만, 나 뭐 안 잡은 것 같은데? 잠만보 아까 안 잡았나 내가? 파크볼도 어차피 얻었겠다. 잠만보 그냥 뭐 바로 포획하면 되죠. 이 녀석 또다시 나무 위에 있다니. 일로 와! 어? 뭐야, 어디 갔어 내 볼? 뭐야, 잠만보가 먹었나? 어, 뭐야, 먹은 게 아니라 아, 잡혔구나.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서른세 마리의 모든 거다이맥스 포켓몬을 모아봤습니다. 자, 보시죠. 와, 진짜 오늘도 또 역대급으로 분량 진짜. 와, 뭐 촬영시간 거의 뭐 한 열 시간 찍어야 돼 이거. 여러분들 이래도 좋아요와 구독 안 누르실 겁니까? 앞으로도 더욱더 재밌는 스물네 시간 시리즈 찍으려면은 여러분들의 좋아요 파워가 필요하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스물네 시간 안에 클리어해줬으면 하는 미션을 다실 경우에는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구독 누른 거 다 나한테 보이니까 뻥치지 말라고. 그럼 모두 사빠!